다시 한번 사일러스가 극강의 오피 챔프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픽률, 승률, 밴율, 스펙 모두 심상치 않죠. 심지어 다섯 개의 패치가 진행될 동안 일 tier의 성능을 뽐내고 있어서인지 대다수의 유저들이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데 현 상황은 어떤지, 유저들의 반응은 어떤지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리그 오브 레전드는 게임 내 챔피언 밸런스를 유지하고 게임의 공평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하지만 최근 사일러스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각종 커뮤니티 및 유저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사실 사일러스는 과거에도 굉장히 강력한 챔피언으로 이미 알려져 있었습니다. 안 그래도 현재 사기성이 짙은 이 스킬이 과거에는 방어막까지 부여했다는 사실 다들 기억하고 계신가요? 물론 몇 번의 너프 패치 및 유지력 패치, rework 패치, minion clear의 너프 패치 등 여러 패치가 있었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초반 라인전만큼은 굉장히 약한 편에 속한 사일러스였으나 이제는 그 약점마저 보완이 되어 현재 사일러스가 이전 시절의 강력함을 어느 정도 상회하며 게임 내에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에는 감전 룬의 활용이 각광받고 있어 성능이 더욱 강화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사일러스의 밸런스에 대한 논란은 사실 그의 패치 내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최근 다섯 개의 패치가 진행될 동안 사일러스는 일 tier와 오피 tier에 속하는 챔피언으로 기록되고 있으며 이는 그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음을 시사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일러스의 직접적인 패치 내역은 최근에 단 두 번의 조정만 있었을 뿐입니다. 바로 십이 점 일칠 너프 패치와 십삼 점 일육 버프 패치가 있었지만 십삼 점 이 패치에는 너프 계획이 없다는 사실이 유저들로 하여금 더욱 불만을 가지게 하죠. 더군다나 사일러스의 과도한 밸런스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확인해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. 이로 인해 리그 오브 레전드 커뮤니티 전체가 이 문제에 주목하고 있으며 사일러스의 픽률과 승률이 글로벌 서버에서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아마 사일러스의 가장 큰 밸런스의 문제는 그의 W 스킬인 피 회복력에 의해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. W 스킬에 붙어있는 기존 수치, 에이피 수치, 잃은 체력 비례하는 피 회복력이 과도하게 높아서 교전에서 사일러스는 상당한 이점을 가지게 됩니다. 더군다나 암살자로 분류되는 사일러스가 십팔 레벨 기준으로 체력 일 위임은 밸런스 측면에서 엄청난 상황입니다. 대표적인 탱커 오른과 비교를 해봐도 사일러스는 체력 이천칠백육십팔, 방어력 백십오 점 사, 마법 저항력 칠십오 점 삼오, 오른은 체력 이천오백십삼, 방어력 백이십일 점 사, 마방 육십육 점 팔오인 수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비록 사일러스는 주로 딜템을 가고 오른은 방템을 가는 게 통상적이긴 하나 사일러스의 엄청난 스펙이 눈에 띄는 건 확실하다는 평이 대다수인데 당연지사 유저들의 반응을 살펴보자면 가장 큰 문제는 크산테가 아니라 사일러스다, 궁쿨이 짧은 것도 큰 문제라고 생각한다, 에이피 개수가 너무 과도한 것 같다 등 다양한 반응이 존재합니다. 과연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라이엇 게임즈가 사일러스에 대한 추가적인 패치와 조정을 적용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십삼 점 이 패치에서는 너프 계획이 없고 올해 남은 패치는 십삼 점 이삼, 십삼 점 이사 패치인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이 되죠. 무튼 오늘은 사일러스에 대한 유저들의 다양한 의견을 기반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. 안녕!